대한민국 국민 두 명 중 한 명의 개인정보가 유출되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특히 한국인의 개인정보는 너무 많아 다크웹에서 헐값에 판매된다고 하는데요. 단 오 분이면 지킬 수 있는 나의 소중한 개인정보. 어렵지 않으니 꼭 따라하셔서 설정해주세요.
테크 똑쟁이님이시죠? 서울지방검찰청 김준영 검사입니다. 지금 사기죄로 기소되셔서 연락드렸는데 계좌번호 확인 부탁드립니다.
이런 보이스피싱범은 내 번호와 이름을 어떻게 알고 있는 걸까? 또 어느 날 내가 네이버에서 유산균을 검색했는데 다음날 유튜브에 유산균 관련 콘텐츠가 나온 경험 한 번쯤 있으시죠? 휴대폰이 내가 검색하는 걸 다 지켜보고 있는 건가? 네, 맞습니다. 내가 검색하고 시청했던 내용, 내 위치뿐만 아니라 나의 개인정보들까지. 도대체 우리의 정보가 어떻게 유출되고 있는 걸까요? 바로 우리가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사용하는 이 휴대폰입니다. 이 휴대폰에는 내 계좌 정보부터 나와 관련된 정보들이 잔뜩 담겨 있잖아요. 휴대폰을 사고 따로 설정하지 않으면 우리의 정보들이 외부로 새어나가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휴대폰 설정만 잘 바꾸시면 개인정보가 새어나가는 걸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정말 간단하니 한번 따라해보시고 소중한 가족, 지인분들에게 꼭 공유해주세요. 스마트폰의 기본 설정 조금만 바꿔줘도 개인정보가 빠져나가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홈 화면에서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려 오른쪽 위쪽에 톱니바퀴를 눌러 설정으로 들어가 주세요. 조금 내려가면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 또는 개인정보 보호 보이실 거예요. 그럼 이렇게 진단 데이터 보내기가 있습니다. 바로 보이지 않으시는 경우 가장 아래쪽에 있는 기타 개인정보 설정 또는 기타 설정으로 한 번 더 들어가시면 진단 데이터 보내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핸드폰 기능 개선을 위해 나의 정보가 핸드폰을 만든 회사, 즉 외부로 보내지는 건데요. 이걸 꺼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안내가 나오는데 모든 선택을 해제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 맞춤형 서비스 또는 안드로이드 맞춤형 서비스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도 같이 꺼주세요. 우리가 핸드폰을 사용하면서 보고 들었던 내용, 검색했던 내용, 내 위치 등을 분석해서 나에게 맞는 콘텐츠를 추천해주는 건데요. 나의 관심사를 추천해줘서 편리하겠지만 그만큼 많은 정보가 새어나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내 핸드폰에 나도 모르게 출처를 알 수 없는 앱이 이미 설치되어 있을 수도 있는데요. 설정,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에 들어가셔서 기타 보안 설정으로 가시거나 설정, 생체 인식 및 보안으로 들어가셔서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설치에 들어가시고 모두 허용 안함으로 눌러주세요. 그러면 출처를 확인할 수 없는 앱의 설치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관리에 들어가셔서 이미 설치된 것이 있는지 확인하시고 있다면 지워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안드로이드 최신 버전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니 업데이트 안 하신 분들은 업데이트 후 진행해주세요. 설정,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에서 보안 위험 자동 차단을 활성화해주세요. 그러면 악성 앱이나 의심스러운 활동을 자동으로 차단해서 핸드폰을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 자, 이제 기본적인 설정은 모두 끝났는데요. 다음은 좀 더 구체적인 방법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잘 나온 사진이나 맛있는 음식들 찍어서 친구들에게 카톡으로 보내는 일 많으시죠? 그런데 우리가 찍는 사진에는 이렇게 날짜, 시간, 위치까지 같이 저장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집에서 찍은 사진은 내 집 주소가 들어가 있는 거고 내가 언제 어디 가서 어떤 사진을 찍었는지 다 확인이 가능하니까 개인정보가 퍼지기 쉽겠죠. 카메라를 켜서 오른쪽 상단에 톱니바퀴를 눌러 카메라 설정으로 들어가 주세요. 위에서 아래로 내리면 위치 태그가 있습니다. 이걸 꺼주세요. 이 위치 태그를 껐으면 이제 사진에 위치 정보가 저장되지는 않지만 혹시 모르니 앞으로 카카오톡에서 사진을 보내실 때에는 일반 화질로 보내주세요. 원본으로 보내지 않고 일반 화질로 보내게 되면 저장되어 있던 위치 정보가 자동으로 제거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사진 보내기 전에 우측 하단에 점 세 개를 눌러서 일반 화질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혹시 여러분 필요할 때 써야지 라는 생각으로 핸드폰에 신분증, 통장 사본 같은 개인정보를 찍어둔 사진이 있지는 않으시겠죠? 최근 휴대폰에 신분증 저장해 놓은 게 유출되어서 삼십 초 만에 오천만 원이 빠져나간 사례도 있습니다. 지금 바로 사진첩에 들어가셔서 신분증을 포함한 개인정보와 관련된 사진들을 완전히 삭제해주세요. 혹시 필요하시다면 요즘엔 모바일 신분증이라는 게 있으니 이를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정보가 유출되는 주요 통로를 차단했는데요. 다음은 스팸 문자를 통한 피해 예방 방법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생긴 스팸 문자 하루에 몇 개씩도 오잖아요. 여기를 잘못 누르면 내 개인정보가 빠져나가는 것뿐만 아니라 계좌에서 돈이 빠져나갈 수도 있고 핸드폰 전체가 해킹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링크에 자동으로 연결되지 않도록 설정해 주어야 하는데요. 문자 들어가셔서 세로점 세 개 누르시고 설정을 누르시고 추가 설정 들어가 주세요. 여기에서 연락처에서 보낸 웹 링크 미리 보기 이거를 꺼주세요. 또 아래에 링크 열기 허용 이것도 꺼주세요. 다음은 카카오톡 설정입니다. 카카오톡 사용 안 하시는 분 거의 없으실 텐데요. 그런데 이 카카오톡을 통해 내 이름, 위치, 직업 등이 유출되기도 합니다. 기본적으로 내 전화번호만 알면 누구든 나를 친구 추가해서 프로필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 프로필을 통해 나의 이름, 얼굴, 직장 등 다양한 정보를 알아내는 거죠.
카카오톡 들어가셔서 오른쪽 위쪽에 톱니바퀴를 눌러 친구 관리 또는 친구로 들어가 주세요. 조금 아래로 내리면 친구 추천 허용이 보이실 거예요. 이것을 꺼주세요. 다른 사람들한테 나를 추천해주는 기능이라서 개인정보 유출 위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화번호로 친구 추가 허용, 이것도 꺼주세요. 그러면 상대방이 내 전화번호를 알더라도 친구 추가가 되지 않습니다. 아니, 그럼 진짜 연락해야 하는 사람들이랑 친구 추가는 어떻게 하냐고요? 조금 번거롭지만 그런 친구들에게는 내 카카오톡 아이디나 큐알코드를 알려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네이버 계정이 하나라도 있다면 꼭 확인하셔야 하는 내용입니다. 네이버 로그인 이 단계 인증을 해놓거나 해외 로그인 차단 설정을 해놨어도 바로 이걸 설정하지 않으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네이버 계정에 로그인하셔서 메일 보관함으로 이동해주세요. 우측 상단 줄 세 개로 된 메뉴를 눌러서 데스크톱 사이트라는 항목을 눌러주세요. 손가락으로 확대해 주신 다음 여기 환경 설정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런 메뉴가 보이실 거예요. 바로 여기 팝쓰리 아이맵 설정을 눌러주세요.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해 내 구글 메일에서도 네이버 메일을 확인할 수 있게 연동하는 기능이에요. 대부분 이렇게 사용 안함으로 설정되어 있을 텐데요. 혹시 사용함으로 되어 있다면 사용 안함으로 설정해주세요. 또 그 옆에 아이맵도 사용 안함으로 설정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모든 설정은 마쳤습니다. 끝내기 전에 우리가 일상생활 중 핸드폰을 통한 개인정보 유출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 몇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카페나 병원, 학원 등에서 공공 와이파이 아무렇지 않게 연결해서 사용하시죠? 이때 해커가 패킷을 가로채서 개인정보를 빼낼 수 있다고 하니 조심해야 합니다. 가급적이면 공공 와이파이에는 접속하지 않으시는 게 좋고 불가피하게 접속해야 한다면 계정 로그인이나 카드 결제 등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 핸드폰 잠금 설정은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지문, 얼굴 인식, 숫자 비밀번호 등 강력한 잠금 방식을 설정해주세요. 셋째, 사용하지 않는 앱은 과감히 삭제해주시고 핸드폰 운영체제 및 앱 업데이트는 항상 최신으로 유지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핸드폰을 통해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통로를 차단해 보았는데요. 작은 습관 하나가 큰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정보 스스로 지키는 게 가장 확실한 보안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